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슈즈가 또 빵꾸가 나가지고 지금 하나 시켜야 되는데 한번 같이 쇼핑하는 느낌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기가 자고 있어서 이렇게 조용조용히 말할게요. 제가 신는 슈즈는 지금 게이놀민든에서 나오는 리버티 슈즈를 신고 있는데 그게 탑토에서 팔고 있거든요. 탑토는 이발레샵 이런 데 같은 그런 편집샵이에요. 토탈 편집샵. 자, 탑토 들어오셔서 이 탭에 슈즈 카테고리 천 슈즈로 들어가 주시고, 첫 번째로 있네요. 게이놀민든. 자, 게이놀민든은 탑토에서 토슈즈도 종류가 있고요. 카페지오나 이발레샵 다른 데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제가 신는 거 요겁니다. 원래 정가 71,000원인데 48,000원으로 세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계속 세일이 그때 살 때도 세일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도 세일하네요. 저는 내추럴 색깔로 사보겠습니다. 자, 옵션. 오, 품절이 많이 됐어요. 제가 그때 41 사이즈를 샀거든요. 260. 제 원래 발 사이즈는 250인데 250, 255 이렇게 신는데 255로 처음에 시켰다가 너무 타이트해서 교환을 했죠. 260, 41 사이즈로. 근데 요것도 그렇게 막 크진 않았어요. 진짜 딱 맞아가지고 이번에는 41.5로 시켜도 될 것 같아요. 41 시켰을 때 진짜 발에 진짜 딱 맞아가지고 더 빵꾸가 빨리 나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번엔 조금 반 사이즈 큰 걸로 265 한번 시켜볼게요. 장바구니 담아주시고, 자, 그리고 들어온 김에 의류 커버업 같은 거 한번 구경을 좀 해볼게요. 이 탑토 들어가시면 엘엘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여기 탑토 피비 상품이에요. 그래서 조금 합리적인 가격에 디자인도 엄청 다양하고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발레샵에서도 이플로라라고 피비 상품이 있는데 요즘 이렇게 이런 편집샵들마다 피비 상품을 자체 제작으로 만들고 있어가지고 라인업도 다양하고 볼 게 아주 많습니다. 신상도 되게 자주 나와요. 뭐가 있나 한번 봐볼게요. 요런 거 괜찮네요. 티셔츠. 근데 팔이 조금 긴 것 같다. 쇼츠. 제가 쇼츠 잘 입고 있거든요. 요거. 이건 조금 더 얇고 여름용 재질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갈색깔 입고 있거든요. 굉장히 잘 입고 있습니다. 요런 골지 긴 바지는 조금 요즘 더운 느낌이라서 스킵하고, 전 티셔츠를 조금 보고 싶거든요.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나시만 입기 조금 그럴 때 위에다가 걸쳐주면은, 근데 좀 타이트하다는 후기가 많아가지고, 한번 사볼까요? 근데 이 망사가 조금 땀차고 더울까봐 걱정이 되네요. 일단 킵하고 다른 것도 한번 더 봐볼게요. 요새 에어컨 틀고 있으니까 여름에는 워머 아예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뭔가 위에 티셔츠 같은 거를 덧입게 되더라고요. 요거 되게 라인 예뻐 보일 것 같네요. 몸 위에 입으면은. 아, 블랙이 땀나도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근데 조금 더워 보이긴 하죠. 저는 자, 무조건 라지 해야 돼요, 저는. <laughs> 핑크색 한번 사볼까요? 핑크색 도전. 핑크색. 저 요거 핑크색 한번. 아, 커튼 핑크. 장바구니 담기. 그리고 한번 스커트. 아, 스커트 요새 많이 안 입긴 한데 그래도 한번 안 보고 지나가면 조금 아쉬우니까 요런 꽃무늬 디자인도 나왔네요.
일단 요렇게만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슈즈 한 번 더. 그리시코. 그리시코 제가 예전에 학생 때 그리시코 퍼포먼스 잘 신었거든요. 이거는 스트레치 원단은 아니고 그리시코 슈즈가 조금 발바닥 밑창이 도톰한 편이에요. 그래서 발등이 조금 있는 분들이 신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편하게 신었어서 이거다. Clearance 세일을 하네요. 요새 다 스트레치 슈즈 신어가지고 이 퍼포먼스 모델이 별로 인기가 없나 봐요. 화이트, 핑크, 요거 오, 7,000원. 오, 사이즈가 있을까요? 없다. 없다. 오, 아, 발볼. 발볼. 저는 C를 신습니다. C. 제발. 아, 품절이에요. 아, 아깝다. 그렇다면 티칭 슈즈. 아, 탑톤 티칭 슈즈가 별로 없네요. 어쩔 수 없지. 일단 저는 리버티만 사겠습니다. 그리고 또 안 보면 아쉬운 발레용품, 요런 액세서리들, 가방 주머니 저 요런 거 좋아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틴 케이스. 이거 되게 예쁘네요. 요거 하나 사고 싶은데 튜트 버전. 장바구니 담기. 머리핀 같은 거 넣어 다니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G스타꼬리 요거는 조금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좀 예쁜데? 이거 좀 예쁜데? 근데 가격이 안 사겠습니다. 다른 발레용품을 볼까요? 발레 장식품? 오, 예쁘네요. 허리벨트. 여러분, 요런 거 허리벨트 하고 하시면은 풀업 세우시기 괜찮아요. 저 추천드립니다.
허리 벨트를 하나 사서 1대1대 써봐야겠어요. 핑크색 사야지. 로즈 발레 36, 38. 아, 요즘에는 CD가 너무 온라인으로 다 잘 나와가지고 CD를 안 모으게 돼요. 트레이닝 용품. 자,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는 레오타드. 지스타코르. 진짜 비싸다. 33만원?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이쁘긴 이쁜 것 같아요, 지스타코르. 근데 약간 연습용보다는 의상 같은 느낌? 저 개인올민든, 저 요거 좋아하는데, 가격이 올랐네요. 이거 되게 말라 보이고 괜찮습니다. 개인올민든 레오타드 요거. 뭐 이렇게 주문을 해볼게요. 택배 오면은 한번 같이 언박싱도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